두 가지만 안내 말씀 드리고 시작할게요. 음, 우리가 수업 순서는요, 어, 부가가치세법부터 시작이 된다. 이게 아마 안내가 나갔을 거고요. 그 안내 말씀 두 개 중에 첫 번째는 이제 뭐냐면, 세법은 매주 이렇게 handout이 나갈 겁니다. 매주요. 근데 handout이 기출, 그러니까 기출 문제가 아니라 객관식 문제를 나눠드릴 거예요. 요거, 그, 그날 수업한 부분과 관련돼서 일종의 데일리 테스트예요. 복습 테스트인데 수업 시간에 풀어보거나 그럴 건 아니고요. 가져가셔서 풀어봅니다. 어, 네. 혹시 뭐 이해가 좀 안 되거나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쉬는 시간이나 이런 때 질문하시면 되고요. 어, 그게 첫 번째 부분인데, 항상 우리 강의장 저 뒤에 어, 저 잠깐 뒤에 보시겠어요? 그럼 저쪽에 저렇게 좀 쌓아놓을 겁니다. 제가 요 갖고 와서 이렇게 나눠드리기는 좀 그러니까 한 분씩 이렇게 좀 챙겨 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교재와 관련한 부분인데요. 그 부가가치세니까 우리 기본 교재 지금 갖고 계신 이걸로 진행이 될 거고요. 하나는 참고하시라고 교재 하나 더 소개해 드리는데, 제가 판서하는 내용을 그대로 출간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칠판에 많이 쓰는데 그 필기 노트와 돼 있는 거를 출간한 게 없냐 많이 요구하셔가지고 어, 그 부분 어, 따로 이렇게 출간한 거니까 필요하신 분만. 어, 여자분들은 괜찮으실 거예요. 더 본인이 쓰신 게 제일 나, 눈에 잘 들어오죠. 근데 남자분들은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거, 네. 근데 될 수 있으면요, 그 본인이 쓰시는 게 제일 좋으니까 어, 요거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본인이 조금 살을 붙인다든지 그렇게 하실 거를 좀 어, 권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두 가지 안내 말씀 끝났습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백육십 페이지네요. 부가가치세법부터 좀 보실게요. 어, 제가 이제 시작할 때 세법 전체적으로 소개해드리고 과정 소개해드리는 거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부가가치세법부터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칠판 좀 보실게요.
어, 우리가 이제 부가가치세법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첫 번째 부가가치세에 대한 얘기예요. 어, 이렇게 부가가치세는 소비세입니다. 우리 세법이요, 과세 요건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과세 요건이 법에 정해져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과세 요건의 법정주의거든요. 근데 이제 과세 요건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첫 번째는 누구한테 세금 내게 할 거냐. 그걸 이제 일컫는 법률상의 용어가 납세의무자예요. 근데 현재 대한민국은 납세의무자로 이렇게 분류되는 범주에 이제 세 개의 카테고리로 분류가 돼요. 하나는 자연인. 두 번째는 법이 인정한 사람이죠. 법인. 그러니까 법이 인정받으려면 법인 설립 등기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세 번째는 자연인도 아니고 법인 설립 등기를 통해서 법인격이 부여되어 있지도 않은 그러한 자, 그거를 우리 세법은 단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게 개인, 법인, 단체. 그게 납세의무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납세의무자한테 왜 세금을 내게 할 거냐. 그걸 우리가 이제 과세 대상 혹은 과세 물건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가 이제 보통 소수재인 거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소득, 돈 벌었잖아. 수익, 뭘 팔았잖아. 행위, 네가 뭘 입장했잖아. 네가 유흥음식 행위를 했잖아. 뭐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재산, 너 아파트 갖고 있잖아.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거래, 뭔가 거래에도 세금을 때리는 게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제 과세 대상이다. 그러면 세 번째는 얼마를 때릴 거냐 이 문제예요. 그게 이제 산출세액으로 결정이 되는데 그걸 어, 산출세액을 도출할 때 필요한 게 두 개예요. 하나가 과세표준, 또 하나가 세율이에요. 그래서 이제 납세의무자, 과세 대상, 그 다음에 과세표준, 세율, 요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사 대 과세 요건이다. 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자, 이제 그런데 부가가치세는 그 과세 대상 중에 소비를 과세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소비를 과세 대상으로. 그러니까 돈 썼다고 세금 내는 거예요. 돈 썼다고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저도 이제 생수 하나 갖고 왔는데 보세요. 소비라는 거는 이 뚜껑을 까서 이 바닥이 드러내는 행위를 한 자가 소비한 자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제조 단계. 뭐 여기 동원인데 여기서 이제 퍼다가 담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유통 단계 있을 수 있죠. 그렇죠? 뭐 도매상이라든지 소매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최종 소비자 있을 수 있죠. 그렇다면 세금은 누가 부담해야 되느냐? 뚜껑 까서 먹은 놈이 부담해야 되니까 최종 소비자가 부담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세금 부담을 최종 소비자한테 부담을 시켜야 돼요. 최종 소비자한테. 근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기는데요. 우리나라 부가가치세 세율은 현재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소비를 하신 분은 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이게 천 원짜리면 세금이 얼마가 되는 거냐면 백 원이 되는 거죠. 그럼 아까 우리가 살펴볼게요. 대한민국의 인구가 지금 몇 명 정도 됩니까? 아까 말씀드린 자연인이 도대체 몇 명이냐? 네, 뭐 저도 잘 모릅니다. 오천만 넘죠, 대충. 그렇죠? 그 다음에 법인은 우리가 대한민국에 몇 개 정도 되실 것 같으세요? 이게 뭐 통계청 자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국세청이 사업자 등록을 하고 장사하는 이런 것들이 조금씩 차이가 나가지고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얼추 한 육십만 정도로 보고 있어요. 한 오십구만에서 육십만. 그럼 개인 사업자는 우리가 얼마 정도 될 것 같으세요? 개인 사업자요. 밖에서 식당 하시고 뭐 마트 하시고 뭐 이런 분들이요. 지금 한 육백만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게를 열고 하는 사람들은 한 오백팔십만 정도 보지만 자영업자들은 그 프리랜서들도 있거든요. 자, 그럼 근로자는 얼마 정도 되실 것 같으세요? 요, 대부분 본인이 몸담고 있는 한 천팔백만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 세금을 내는 주력 부대입니다. 이들이 세금을 내는 주력 부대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납세 의무자로 끌고 가보자 이거예요. 그 사람들을 납세 의무자로 끌고 가보자. 자, 제가 근로자 홍길동이에요. 요거 지금 어? 마트 가갖고 천 원짜리 하나 샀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납세 의무자면 이제 제가 집에 가서 오늘 생수 하나 샀으니까 천 원, 그리고 옆에다가 세금은 백 원 이렇게 했다가 또 다음날 가가지고 커피 한 잔 사 먹고 어? 점심 한 끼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그럼 또 어떻게 해요? 그거 일일이 적었다가 십 퍼센트씩 해가지고 세무사 갖다 줘야죠. 그쵸? 그럼 제가 안 내면 어떡할 겁니까? 제가 안 내면 어떡합니까? 저 오천만이 안 내면 어떡할 거냐고요? 예, 육백만이 안 내면 어떡할 건데요? 육십만이 안 내면 어떡할 건데요? 그러면 세무서에서 결정을 해야죠. 아, 너 팔만 원이야, 너 팔십만 원이야, 너 팔백만 원이야, 세금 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혹은 적게 신고한 자가 있으면 경정을 해야죠. 너 왜 팔만 원인데 이만 원만 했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세무공무원을 지금 청에서 서에서 근무하신 인원의 한 백 배, 천 배는 뽑아야죠. 그럼 그 사람들 월급 누가 줍니까? 다른 국민이 주는 거죠. 자, 사회적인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시스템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우리가 만들어낸 건 아니지만, 이제 납세 의무자하고 담세자를 다르게 쓰자는 거예요. 담세자라는 뜻은 뭐냐면 세금을 부담하는 자, 이게 담세자예요. 그건 뚜껑 까서 먹은 놈이에요. 그런데 납세 의무자는 사업자로 끌고 가면, 돈 받는 자로 끌고 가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 오천만을 관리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해요? 육백만 사업자하고 육십만 법인을 관리하는 게 훨씬 편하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지금 세부담은 최종 소비자가 져야 돼요. 뚜껑 까서 먹은 놈이. 그런데 문제는 납세의무자는 다른 자한테 끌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법이 세금을 좀 원활하게 지금 국고에 들어오게 하려고 만든 제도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원천징수예요. 원천징수라는 건 어, 월급 줄 때 세금을 띈다든지, 은행에서 예금주들 이자 줄 때 세금을 떼고 준다든지, 그리고 그 띈 세금을 이제 국가에 내게 하는 거죠. 요런 건 원천징수예요. 돈 줄 때 세금을 떼게 하고 그 띈 세금을 국가에 내게 하는 거. 이건 원천징수예요. 근데 이쪽은 이제 뭐냐면요. 돈 받는 사람한테 세금까지 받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값 천 원만 받게 하는 게 아니라요. 부가가치세 백 원까지. 그 마트 주인한테. 마트 주인이 받도록 하는 겁니다. 천백 원을. 그래서 이제 돈 받을 때 세금까지 받아라. 이걸 거래징수라 그래요. 돈 줄 때 세금 떼라. 이건 원천징수고. 자, 그래서 거래징수 시스템으로 끌고 가요. 그러면 지금 마트 주인이 어떻게 했어요? 생수값만 받은 게 아니라 부가세까지 받아야 되죠? 근데 안 받으면 어떡할 건데요? 마트 주인이 귀찮다고. 그러면 혼낼 근거가 있어야죠. 그래서 법에다가 마트 주인을 납세 의무자로 규정을 해요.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라는 거죠. 이 자는, 홍길동 씨는 담세자고 뚜껑 까서 먹은 사람은. 그러면 납세 의무자는 마트 주인이고 담세자는 홍길동 씨죠. 납세 의무자하고 담세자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이런 걸 우리가 간접세라 그래요. 이런 걸 우리가 이제 간접세라 그래요. 받아서 내는 세금이죠. 이게 그러면 지금 거래징수 시스템은 필연적으로 간접세 방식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납세의무자하고요, 담세자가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납세의무자하고 담세자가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문제는 시스템을 하나씩 좀 볼게요. 자, 과세인데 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는 가장 일반적인 우리 유형에 대한 거래 패턴이에요. 자, 보시면 A가요, 팔고요, B가 사요. 근데 용어는 B를 기준으로 쓸게요. 왜냐하면 A 입장에선 판 거지만 B 입장에선 산 거죠. 누구 입장에서 용어를 쓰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B를 기준으로 용어를 씁니다. 자, 매입이에요.
천이에요. 그러면 거래징수 시스템이 작동이 돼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의무를 부여했다는 얘기는 뭘까요? 법에 의무가 부여되어 있는데 그걸 이행을 안 하거나 잘못 이행하면 혼날 수 있다는 거죠. 그 혼날 수 있다라는 게 우리 세법은 가산세로 드러나는 거야. 가산세로. 거기에 자 이제 가산세로 드러나는데 그런 건 있어요. 이제 나중에 나중에 이제 조세범 처벌법을 어, 보실 기회가 있을 거예요. 조세범 처벌법. 어, 그것도 우리 세무사 시험 범위이긴 한데 조세범 처벌법이나 이런 데 보면 잘 생각해 보세요. 원천징수 안 한 게 더 죄가 클까요? 원천징수한 세금을 국가에 안 주는 게 더 죄가 클까요? 원천징수 안 한 거예요? 원천징수한 세액을 안 내는 거예요? 안 내는 거죠. 그건 횡령이에요. 원천징수를 안 한 거는 무지일 수 있어요. 이게 원천징수 대상이었어. 이거 돈 주면서 떼야 되는 거야? 난 몰랐는데. 그럴 수 있는데 원천징수 해놓고 안 낸 건 뭐예요? 횡령이죠. 그래서 금액이 작으면 그냥 가산세로 끝나지만요. 금액이 크면요. 아까 원천징수한 거 안 내죠? 이 년 이하 징역 이천만 원 이하 벌금이에요. 조세범 처벌법상 원천징수 안 한 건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그게 예, 그러니까 지금 세금과 관련해서 우리가 주로 다룰 거는 당분간은 가산세만 다뤄요. 그렇잖아요. 시작부터 이 년 이하 징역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그런데 근데 나중에 가면 이게 수십억이고 막 금액이 크고 특가법 있어요. 특가법상 금액이 넘어가고 그러면 검찰에 넘겨갖고 법정에 가갖고 네, 이렇게 쇠고랑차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그런 건데 어쨌든 지금 어, 부가가치세예요. 줄임말이 지금 브이에이티예요. 영어로. Value Added Tax죠. 자, 그럼 백이에요. 왜요? 세율이 십 퍼센트니까. 그렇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뚜껑 까서 드시는 분은 A예요, B예요? B니까 얘가 납세의무자라는 거죠. 그렇죠? 납세 의무자예요. 그러면 이제 납세 의무자 A는 매출은 천이죠. 자기가 수익 잡아야 되는 건 얼마예요? 천이에요. 천백을 수익 잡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백을 횡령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천만 잡아야 돼요, 수익으로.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이제 백인데 A 입장에서는 지금 국가에 다리를 놔줘야 되는 좀 귀찮지만 의무가 부여되어 있으니까 귀찮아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다리 놔줘야 되는 세액이죠. 그렇죠? 그걸 이제 우리가 이제 뭐라고 표현하냐면 매출 세액이다. 그러니까 매출하는 과정에서 받아놓은 부가가치세예요. 그러니까 자산, 부채, 수익비용 가운데 뭘까요? 자본, 자산, 우리 부채, 자본, 수익비용 가운데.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부채죠. 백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매출하는 과정에서 받아놓은 부가세, 요 줄임말이 매출세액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뭐 공부하시고 많이들 올라오셨지만 부가가치세에서 세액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죠. 이거 말고 또 뭐 쓰나, 어디 있나요? 세액이라는 용어가? 매입세액 있죠. 매입하는 과정에서 부담하는 부가가치세요. 또 뭐 어디 있어요? 납부세액이라고 있죠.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 공제액이 매출세액이 더 크면 국가에 결국 납부해야 되는 세액이잖아요. 환급세액이라는 용어 들어보셨죠? 그럼 뭐예요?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 공제액이 더 크니까 돌려받아야 되는 부가세라는 거죠. 대손세액은 뭐예요? 아직 안 하신 분은 이제 하나씩 공부하시면 돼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손세액은 뭐예요? 아니, 나는 받을 줄 알고 지금 외상으로 줬는데 내가 부가세 낸 결과가 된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그거 찾아 먹는 거죠. 그러니까 부가가치세에서 세액자 들어간 건 다 부가가치세의 줄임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이제 매출하는 과정에서 받아놓은 부가가치세인데 구차나도 의무가 부여되어 있으니까 국가에 다리를 놔줘야죠. 그렇죠? 납부 세액이라는 표현을 쓴다는 거죠. 납부세액. 얼마를 내요? 백을 내야죠. 근데 용어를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도 가게 하셨어요. 돌아가셨지만 충남상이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마트라고 하지만 옛날 분들은 다 이렇게 상회 이렇게 하죠. 근데 저희 어머니한테서 전 단 한 번도 매출이라는 표현 들어본 적 없고요. 매출세액이라는 용어 들어본 적도 없어요. 대학교 가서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런 용어를. 근데 세법은 이런 용어를 쓰는 거죠. 저희 어머니 다 판 돈, 뭐 오늘 번 돈, 뭐 이렇게 말씀하셨지. 이게. 근데 어쨌든 우리 세법이 매출세액이라는 용어를 쓰고 납부세액이라는 용어를 이렇게 쓰는구나. 잘 보시고요. 자, 이제 B예요.